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 아주 좋은 그림으로 우리 제주반도체가 장을 마무리가 들어갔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어떤 식으로 내가 좀 봐야 되냐. 지금 0.73% 하락한 건데 뭐가 좋은 거야? 너 제정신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아침에 시작했을 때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죠? 자, 시가 자체가 올라가 있는 3.23% 올라가 있는 상태로 올라갔었고, 최고로 9% 정도 이상 그만큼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빠졌다. 그래서 윗꼬리가 긴 음봉에 도달하면서 장이 마감이 됐고 어느 정도 안착이 되어 있다. 뚫고 올라갔다. 강력한 부분에 대해서 뚫고 올라갔다라는 게 지금 의미가 굉장히 크다 보시면 될 거고, 21선 닿자마자 좀 눌렸지만 어느 정도 기대감을 가지셔도 된다. 이게 차트적으로 분석을 보셨지만 이게 좀 제가 강조하는 게 뭡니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의미는 갖지 않아도 좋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또 연속해서 상승이 올라갈 수 있는 거, 과연 이게 얼만큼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건지 갭으로 뛰었다는 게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더 이상 이 저점 갭 메우기를 하지 않고 마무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견뎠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흐름 중요하고 지지 부분을 좀 받쳐준다라는 것. 그렇다면은 재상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여러분. 오늘 같은 섹터 같은 경우에도 제주반도체 특히나 이게 한번 그 여러 가지 섹터가 모여있는 가운데 그 기대감을 좀 담아야 되는데요. 제가 조금 이 제주반도체 특히 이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밀린 게 있어요. 물론 이 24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액은 높지만 반면에 좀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졌다. 43% 떨어졌다. 거기에 대한 실망 매물들이 많이 나오는 부분이지만 요거 무시하셔도 됩니다. 왜냐? 기대를 충분히 더 해도 되니까 무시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삼성 글로벌 이 펀드 3개월간 859억 원의 유입이 들어갔다. 이거 쓸데없이 갑자기 왜 얘기해? 하실 수 있죠? AI 투자입니다. 바로 이거죠. 투자. 예, 사실 좀 제주반도체가 돈이 좀 많이 없어요. 이거는 좀 인정을 해야 돼요. 돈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자사주 매입하고, 아, 매입이 아니죠. 뭐 정리를 하고 30억이라는 금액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요것도 뭐 사내 그 통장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활용을 했죠. 복지에다가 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그때 다들 뭐 악재다 악재다 했는데 제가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제주반도체를 놓고 봤을 때 가능성에 대해서 보고 기대를 아직 해도 되느냐, 이미 끝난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조금 더 다시 한번 눌러지면서 자리가 잡아지고 이 14,000원, 15,000원 구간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제가 아침에 한번 브리핑 도와드렸어요. 이 오늘 3월 13일 보이시죠? 3월 13일 제가 체크를 해드린데, 제가 말씀드린 14,000원, 15,000원 사이에 강력한 지지라인 현재 확인되는 추세인데, 결국 반도체에 대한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되어주면서 제주 반도체 주가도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침에 여기 10시 59분에 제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누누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타점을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적용을 시켜드리고, 그래서 앞으로 요때의 그림이 나와질 것인가, 이게 좀 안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끼케야 38,550원이에요. 1월 25일 날 최고점을 찍은 게 끼케야 38,550원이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전체가 전 세계적으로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S&P 500 지금 조금 회복되는 것 같지만, M7은 좀 회복된 것 같지만 그나마 혼조세가 너무 심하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이 전부 다 마찬가지로 어지럽습니다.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에요. 그렇죠? 종목 테마 홈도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가 인공지능 AI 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반도체로 들어가는 건가, 이게 어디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빼놓을 수가 없지만 이번에는 여기와 여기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꼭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자, 제가 앞전에 이 아이폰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어땠습니까? 작년 집중하세요. 2024년도에 이 아이폰 <laughs> 제가 좀 웃음이 나오는데 아이폰 16을 제가 AI 적용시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다들 뭐라 그랬습니까? 저한테 욕했죠. 아이폰은 그런 줏대 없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흔들리는 그런 애플사가 아니야. 애플은 AI 적용 안 시킬 거야. 아니 애플 그 뭐죠? 그거 애플페이. 애플페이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교통카드 기능. 그때 어땠습니까? 이거 뭐 애플이 기술이 없어서 안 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어때요? 아주 잘 쓰고 있죠, 여러분. 저도 애플페이 정말 잘 쓰고 있는데, 물론 현대카드 하나지만 조금 더 많이 좀 분포가 됐으면 좋겠어요. 삼성페이처럼. 근데 이게 적용이 될 거다. 정확하게 짚었죠? 이게 왜 짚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의 상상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완벽한 정보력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래서 제가 제주반도체를 좋아하는 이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 그런 기업이죠. 자, 기대 하셔도 좋다라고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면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특히 좋아요 꼭 누르시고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진짜 중요한 거니까 집중만 딱 해주시면 돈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주식은 무조건 돈을 벌기 위함이죠. 우리가 뭐 유니세프도 아니고 뭐 다른 데 <laughs> 세력들한테 내 계좌 그냥 넘겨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직 매물들이 소화가 완벽하게 됐다라고 할 수가 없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1년 동안의 거래량이 깔려있는 사이에서 지금 잠깐 파동이 나왔던 중국과 딥시크 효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올라가다가 요때쯤에 온디바이스AI 갤럭시 S24로 인해 가지고 증폭을 해서 올라갔었죠. 그런데 지금 올라간 거 어차피 갤럭시 S25 때문이 아니냐라고 떠드시는 분들, 그 입 다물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갤럭시 S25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고 중국 지금 집중되어 있는 자율주행, 5G, IoT. 자, 보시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자, 저희 개미연합군 채널입니다. 제주반도체 검색해보세요. 제가 계속해서 저뿐만 아니라 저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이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면서 제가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어요. IoT. 이미 중국에서는 지금 IoT뿐만 아니라 지금 그 자율주행이든 뭐든 지금 단독으로 하려고 아주 그냥 발버둥을 치고 있죠. 자, 어떻습니까? 제가 미리 말씀해드렸던 거 중국 IoT 적용 반도체 개발 성공. 여기에서 제주반도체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게 뭐냐? 손을 잡을 수밖에 없죠. 왜냐? 성공을 했고, 그리고 중국에서도 물론 팹리스 기업이 많지만 인증을 받은 걸로 컨택을 하기에는 쉽지가 않다. 이 제주반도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적인 1%의 위치를 하고 있는 팹리스 기업 중에서도 인증을 받은 기업이라는 걸 그만큼 여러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뉘엿뉘엿 할 때, 근데 나 제주반도체 물타기 너무 많이 해서 돈 없는데? 돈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 저 장교수랑 아직 연결이 안 돼서 그러신 거죠? 네, 바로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가 저랑 연결되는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입니다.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제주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입장시켜드리면서, 이번에 이렇게 시초가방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시초가 집중 단타방입니다. 여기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는 오늘도 어제 오후에 11시 정도에 ICTK랑 뉴온 요 두 종목 드렸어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라고 드리고, 이 ICTK 매수가 매도가 딱 짚어드리고, 뉴온도 시초가에 이거는 좀 필수 좀 매수를 해라. 왜냐? 보세요. 뉴온 볼까요? 네, 뉴온을 보게 되시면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땠습니까? <clears throat> 아침에 지금 3분봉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한 10분 내로 매수를 했으면 수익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네, 수익 자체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시초가에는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만큼 거래량이 실리면서 물론 막판에 쭉 빠졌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시초가에만 집중을 한다고 했어요. 1시간 이내로 끝냅니다. 예, 최대 좀 빠르면은 30분 내로 끝내놓은 부분인 거고, 여기에도 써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도 제가 시초가는 보통 10시 전에는 좀 끝나니까 집중을 해달라. 근데 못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늘 이렇게 짚어드리죠. 짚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말씀을 드린 거고, <clears throat> 자, 보통 10시까지 시장이 끝나면 단타 시장은 일단락 되는 모습이라고 보면 되고, 이후엔 실시간 이슈에 따라 급등줄이 나타나는데 이거는 개인 투자가 하기 어렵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 어렵다. 요거는 짬이 되는 사람들이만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장전에 잡아드린 top3 테마만 딱 주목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초가 끝나면 top3 종목 주목하시면은 무조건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고, 물론 손절이랑 손실이랑 익절이랑 좀 같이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시초가방은 수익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제가 뭐 매일매일 뭐 10% 이상, 20% 이상 매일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 드립니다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최소 3%에서 한 많게는 20% 이상도 가는 종목 있어요. 보세요. 오늘만 하더라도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늘만 하더라도 18%, 뉴온이 18% 봤어요. 시초가에만 잘 잡으셨으면. ICTK도 8.8% 올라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저께였죠. 어제는 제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그저께도 9%, 9%. 자, 그 전날을 한번 볼까요? 그 전날도 6%, 필옵틱스, 플리즈맥 20%. 자, 여러분 요즘에 좀 제가 촉이 좋습니다. <laughs> 네, 촉이 좋아서 이렇게 들어간 거고 보통은 6% 이내라고 갭이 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욕심만 안 내시면 안전하게 리스크는 0, 제로로 만들면서 수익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시초가방은 시초가 세 글자만 보내시면 입장 100% 무료로 해드리는 대신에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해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현재가 15,000원 과연 괜찮을까? 자, 보시면 테슬라가 좀 큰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큰 반등이 나왔었는데, 자, S&P 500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7.59% 올라가고, 반도체도 엔비디아도 6.42% 올라가고, TSMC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흐름이 좋았다라고 보면 되고, 반도체 시장 자체를 기대를 하다가 수급 자체가 오지 않고 이게 좀 문제가 빠진 게 아니다라고 보면 되겠다. 수급이 조금 몰려들었지 않았다. 그것만 보시면 되는 거고, 저랑 같이 가시면 안전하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으면서 최저점에서 잡아갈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21선과 61선 이 사이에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여기 세력의 감옥에 갇혀 있는 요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이 5일선을 받들고, 예, 엉덩이를 받들고 있죠. 엉덩이를 받들고 있는 이 상태에서 추가적인 매수 자리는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가지고 넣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릴 때 즉시 바로 싹 다 매수를 하고 비중도 분명히 나눠드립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가능성과 기대감만 놓고 주구장창 기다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죠. 네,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 진행이 들어가고, 돈 열심히 모아서 시드머니 만들어 놨는데 그거 출금할 거 아니잖아요. 투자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AI 섹터 발굴을 한 거 여러분들 이번 연도 하반기에, 예, 상반기, 하반기라고 분을 하면 6개월, 6개월 나눠가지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하반기에 돈 벌어줄 종목 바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AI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YTN 뉴스 보셨나요? AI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단기 스윙이 아니라 좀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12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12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YTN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AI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AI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저희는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 50년도 넘게 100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000%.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010-4207-1471 AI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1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67% 이상 보고요. 두 달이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3.5개월? 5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2015년도 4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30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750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10년 전입니다. 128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90%, 사상 첫, 이게 또 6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2016년도 1월 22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이게 2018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로봇이 AI입니다. 작년 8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엊그저께 또 YTN에서 이 뉴스가 TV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24년도 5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YTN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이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외신에 따르면은 brain bridge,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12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30%, 20%, 뭐 15%, 10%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5%, 2.8%, 0.97%, 1.55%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3%에서 20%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1년 365일 중에서 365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30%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200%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010-4207-1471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2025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